<clears throat> 찬송가 197장 함께합니다. 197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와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전도서 제3장이 되겠습니다. 전도서 3장 함께 통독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리라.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나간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내가 해 아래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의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도다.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당하는 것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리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냐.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말씀들 구절구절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절망스러운 마음의 상태가 소망으로 바뀌게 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때를 지나가게 하시고 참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참으로 행복한 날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깨달았나이다. 하나님이 이 아침에도 저희들 이 깊은 진리를 깨닫고 오늘 우리에게 괴로운 마음, 짜증스러운 마음, 불평스러운 마음, 또 절망스러운 마음, 어둠의 마음이 아버지 지나가게 하시고 이제도 우리의 마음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기쁨의 마음으로 충만해지고 보람과 즐거움의 한 날이 또 시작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보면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우리의 삶의 인생에 많은 일들을 겪어갑니다. 이 본문에도 보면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즐거움의 때도 있고 또 괴로움의 때도 있고, 여기 본문에 보니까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도 있다. 예, 이게 이제 반어법을 가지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 때입니다. 또 심을 때가 있으면 또 뽑을 때가 있고, 자연의 섭리지요. 났으면 죽게 되고 또 심으면 또 그렇잖아요. 씨앗 심어서 열매를 거두고 나면 나머지 것들은 다시 또 뽑을 때가 있죠. 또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예, 정말 사람의 마음이 또 그렇죠. 그렇게 미운 때도 있지만 또 안쓰러워서 치료시킬 때도 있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그래요. 인생이 본인이 원치 않지만 때로로 허물어지는 때가 있고, 그렇지만 또 하나님께서 또 세우실 때가 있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참으로 슬픔의 때도 있죠. 우리가 사랑하던 사람들을 잃을 때에, 마음이 멀어질 때에, 여러분 또 헤어져야 될 때에 슬프죠. 그러나 또 웃을 때가 있죠. 또 다른 만남이 있고 또 즐거움이 있고 또 다른 소망이 있을 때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던져버릴 때가 있고 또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또 멀리할 때가 있다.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다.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다. 자, 이게 자연의 섭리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자연의 섭리. 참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반의 은총이에요.
사람이 살고 죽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땅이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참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계속 요즘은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 때가 되면 우리가 또 없어져야, 죽어야 또 그 다음 사람이 태어나서 우리가 남긴 것을 누리기도 하죠. 우리가 볼 때는 우리의 욕심만 생각한다면 영원히 100세, 200세까지 이렇게 살기를 원할 때가 있겠지만 때가 되면 죽는다. 자연의 순리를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 이게 첫 번째 교훈이에요. 그러므로 너무 지나치게 이 땅에서 욕심부리며 이 땅이 영원할 것처럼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말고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라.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심겨질 하나님의 나라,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질 사랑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은혜의 나라, 기쁨과 춤추시는 화목의 나라, 이런 나라를 꿈꾸면서 살자. 우리의 때가 한정되어 있어. 기쁨의 때도 한정되어 있어. 우리에게 주어진 행복의 때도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때를 우리가 잘 활용해서 정말 이러한 때를 통해서 천국을 이루는 삶을, 그런 지혜를 얻었으면 좋겠다. 나에게 주어진 이 때를 하나님의 때로 바꾸어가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에게 슬픔의 때가 올 때는 하나님의 때가 또 도래된다. 이 때가 또한 지나가리라. 슬픔도 지나가리라. This too shall pass away. 네. 네. 또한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 어려움의 때 이 또한 지나가리라. This too shall pass away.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마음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인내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필요성도 있어요. 힘들고 어려운 COVID도 이 19도 지나가리라. 가정에 어려운 문제가 있죠. 또 생각지 못한 잃을 때가 있죠. 또 헤어질 때가 있죠. 이런 때도 this too shall pass away. 지나가리라. 참으로 어려움의 때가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는 거죠. 지나가게 하시고 또 새로운 때를 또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너무 슬프다고 절망하지 말고, 너무 기쁘다고 거기에 안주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라. 이러한 교훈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때라고 하는 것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인간의 자연 계시로 나타나는 일반적인, 다시 말하면 오늘 여기 자연의 법칙이라고 말했죠. 이렇게 해서 아침이 되면 점심이 되고 또 저녁으로 향하고 저녁이 되면 잠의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날 시간이 있고 있듯이 이렇게 자연의 순리, 이것을 때라고 말합니다. 크로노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또 일주일이 또 한 달이 또 1년이 또 여러분 2년이 이러면서 40년이 또 100년이 이렇게 지나가는 것, 이것을 크로노스 타임이라 이렇게 말해요. 이런 자연이 섭리로 이루어지는 시간들, 때로는 싸움의 때도 있고 화목의 때도 있고 이게 다 자연적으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이 자연의 시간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에요. 이것도. 예. 낮만 계속되면 밤이 없다면 이것도 불행이죠. 우리가 쉬어야 할 때는 쉬어야 되죠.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자연의 은총이요 축복 중에 하나예요. 이 때라고 하는 것. 근데 두 번째 때가 있어요. 카이로스라는 때가 있는데 이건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자연의 이러한 뭐라고 할까요? 자연의 때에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하나님이 특별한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 우리 자연의 이러한 섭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때가 있거든요. 이것을 우리는 카이로스라고 그래요. 성경도 은연중에 그걸 이렇게 물론 구분하지 않고 쓰는 경우도 많아요. 네. 그런데 어느 때 보면 우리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그걸 구분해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니. 그런 때 카이로스거든요. 그게. 이것은 우리의 인간적인 어떤 역사적인 그런 날들이 아니라 특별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날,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이루어지는 구속의 날, 이것을 카이로스라고. 그러므로 우리는 일반적인 이 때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 가운데에서 자연의 섭리로 받아들이고 이것 때문에 당황하거나 이것 때문에 안주하지 말고, 이런 교훈이지요. 그런과 동시에 불행하는 때, 잃어버릴 때, 헤어질 때, 아픔과 고통이 임할 때, 이런 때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개입의 은혜를 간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무슨 이야기냐? 우리가 갑작스럽게 절망의 때가 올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 이게 자연의 섭리 중에 하나라고 그랬죠. 예를 들어서 갑자기 우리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요. 천국에 먼저 보내야 될 때도 있고요. 아니면 멀리 헤어져야 될 때도 있고요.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를 구하라. 위로의 때.
성령의 위로하심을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을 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이 망했을 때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거든요. 그런 일이 없을 수가 없어요. 죄악된 세상에서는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모든 일이 다 그렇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인간의 죄악과 피조물의 타락 현상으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가 기대하는 것 좋은 유토피아가 아니라 디스토피아로 이 세상은 이렇게 점철되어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유토피아를 꿈꾸지만은, 그렇죠? 좋은 날을 꿈꾸지요. 행복한 걸 꿈꾸고 누가 결혼하지, 누가 이혼할 걸 생각하고 싸우고 그냥 미워하고 내가 저럴 줄 알았으면 그러고 결혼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이런 유토피아를 꿈꾸는데 결혼을 막상 해보시고 1년, 2년, 3년, 10년, 20년, 30년, 40년 살아보세요. 예. 정말 유토피아인가요? 디스토피아도 있지요. 갈등이 있지요. 정말 후회도 있지요. 또 때로는 마음의 아픔도 있지요. 절망도 있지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예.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때가 있어요. 그런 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나가리라. 하나님이 이것을 잊어버리게도 하시지만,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건 바로 이 점이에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때를 구하라는 거예요. 카이로스를 구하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절망이 옵니다, 주님. 내 마음에 아픔이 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주십시오. 여러분, 그때 하나님은 특별히 개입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카이로스를 마음대로 우리가 인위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에 마음에 합당하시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인 하에서, 은혜 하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이 말이에요. 이걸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신 거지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시험이 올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이걸 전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시험에 빠질 수도 있고 시험을 이겨낼 수도 있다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셔. 이겨낼 수 있는 비밀은 기도하라는 거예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때들을 보면서 우리에게 부정적인 때가 임할 때에, 슬플 때, 헤어질 때, 아픔이 올 때, 고통이 올 때, 잃어버릴 때, 찢어질 때에, 미워할 때에, 전쟁할 때, 이런 부정적인 때가 올 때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섭리를 구하라. 저는 이것을 오늘 강조하고 싶어요. 왜? 11절에 그 해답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지으시고 운행하시되 때를 따라 즐겁게 하셨다 그랬어요. 슬픔은 죄로 말미암아 오기 때문에 특별한 은혜가 임할 때에 죄의 이 구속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요, 죄를 범하지 않았다면 슬픔이 없어요. 눈물이 없어요. 고통과 아픔, 헤어짐이 없다고요. 죽음도 없어요. 네. 그러면 주님, 어떻게 이 땅에서 하나님이 이 지구로 안 되면 또 다른 무엇을 만드셔요. 네. 지구촌에 더 많으면 뭐 지구 두 개, 세 개도 만드실 수 있지요. 지구로 확대시킬 수도 있으시지요. 네. 그건 걱정할 일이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내가 할 일, 내가 무능한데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 걱정하는지 몰라요? 하나님 걱정하실 일 없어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은 무궁하셔요. 그런데 여기 오늘 본문에 보는 바와 같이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으시는 것마다 아름답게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아름다움이 빛나게 될 때 하나님 기뻐하셔요. 야, 기쁘다. 아름답다. 참 좋다. 감탄사거든요, 이게. 야, 참. 이것을 이 브루그만은, 월터 브루그만은 춤추시는 하나님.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춤을 추실 때에, 요즘 제가 그 책을 읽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신학적인 이 사상을 쭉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역동적인 참 기쁨의 역사들을, 구속의 역사들을 아주 춤추신 하나님으로 잘 묘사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 인생에 불행해지는 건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에요. 불행의 때가 온다는 건 이렇게 기술하고 있지만, 솔로몬이 계시를 받아 기술하고 있지만, 이것을 우리가 즐기고 또 이것 하에 절망하고 낙심하고 불행해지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셔요. 하나님은 기뻐하시기를 원하세요. 불행의 때를 이기기를 원하세요. 절망의 때를 이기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의 역사를 간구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원하는 기대대로 유토피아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디스토피아가 우리를 미혹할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관계 속에 디스토피아가 이 정말 어둠의 그림자처럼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특별한 하나님의 역사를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십시오. 주의 이름으로 물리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오늘 깨어 기도하십시오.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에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디스토피아를 물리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미움이 도사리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절망이 도사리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먹구름이 왔습니까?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에 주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 물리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말 속히 더러운 것들이 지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진정한 의미의 영적인 유토피아를 이루며 오늘도 복된 인생이 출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과 함께 이제 시작합니다. 참 일반 은총 가운데에 이러한 여러 때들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그러나 부정적이고 악하고 우리를 절망시킬 이러한 때가 밀려올 때에 하나님 극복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지나가게 하시되 우리가 더욱더 적극적으로 소극적으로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때를 간구하면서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구하면서 하나님 극복해 나가는 넉넉한 믿음의 하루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